초보자를 위한 학위 논문 작성법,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했지만 학위 논문 제출 문제로 대학원 과정 내내 부담을 느끼는 학위 논문 작성 초보 연구자를 위한 책입니다. 대부분의 대학원생은 학위 논문 주제 선정부터 작성에 이르기까지 생소함을 느낍니다. 특히 대학에서 연구 방법론 관련 강좌를 수강하지 않은 대학원생은 더욱 그러하며, 심지어 현장 연구를 수행한 대학원생도 또 다른 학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초보 연구자에게 적합한 안내서를 만들기 위해 학위 논문과 관련된 질문들을 취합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위 논문의 전반적인 중요 사항을 제시하는 학술 도서입니다.